논산 시민과 함께하는 JBS.
불자님들은 경건한 마음으로 부처님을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부처님 전에 육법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중생들의 악업은 소멸되어 해탈의 선정에 어서 올라지이다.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이웃에게 회향하나이다. 이러한 인연으로 이제 부처님 전에 백미로서 정성껏 공양을 올리오니 이 세상 만물 가운데서 가장 아름답고 향국정토에 아름다운 꽃을 피워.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환자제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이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천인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무지사바라승아제 무지사바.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내 삶의 핵심적 가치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 철학적 물음을 해봅니다. 이 부처님께서는 바로 우리를 지혜의 세계로 안내하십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를 바로 깨달음의 세계로 안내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 핵심에는 바로 사랑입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나는 왜 사는지를 스스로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정상적인 국가, 정상적인 사회, 정상적인 국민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주시는 깨달음의 철학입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이 마음속에 제 내면의 세계를 다 끄집어내서 나는 왜 사는 것인지를 이 철학적 물음에 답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마음을 듬뿍 담아갈 수 있는 바로 황토길도 함께 만들어서 바로 건강과 부처님의 가르치심을 가슴에 깨우칠 수 있는 그런 천년의 고찰다운 그 천년 고찰길이 새롭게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고 싶습니다. 이 새로운 180억의 대형 프로젝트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우리 부처님의 원력을 기대합니다. 제가 이 앞자리에 앉으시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부처님 오신 날은 날씨가 굳지 않았어요. 비가 오는 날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다 바로 대자대비하신 부처님의 원력의 덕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또 하시는 모든 일에 부처님의 원력이 함께하고 모두 성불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사회를 보면서 지금까지 축사하시면서 박수를 이렇게 여러 차례 받으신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백성현 논산시장님께 감사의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앞서 우리 백성현 시장님께서 여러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아무튼 크게 우리 논산이 관촉사 주변 일대 정비가 되면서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기쁩니다. 앞서 우리 혜광 큰 스님과 여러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제 황 시장이 시장에서 이제 국회의원이 됐으니 우리 관촉사 주변 일대 그리고 우리 문화재를 더 가꾸는 일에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애써달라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보니까 설법전 지금 국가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그 실패를 했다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당은 틀리지만 이제 선거 끝나고 나서는 우리가 1, 2, 3번 나누는 게 아닙니다. 함께 논산 발전, 또 우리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함께 우리가 함께 그렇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마음에서 우리 설법전 이게 한 45억 정도 됩니다. 함께 우리 백성현 시장님과 손을 잡고 국가사업으로 만들어서 꼭 우리 불자 여러분들, 더 크게는 우리 관촉사의 템플스테이까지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서 우리 지역사회가 또 더 큰 발전을 할 수 있도록 함께 하겠다 이런 말씀드리고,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황명선 국회의원 당선자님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헌화도 먼저 전 도의원 김형도 의원님, 또 대중스님, 기관장님 순으로 예, 신행단체장.
물고기나 모든 짐승이 그 지역에 먹을 것이 있어야 그 지역에 몰립니다. 묘하게 먹을 것이 없으면 나르는 짐승이더, 기어다니는 짐승이더, 물에 사는 짐승이더, 먹을 것이 있어야 그곳에 모든 게 몰립니다. 그래서 논산도 우리가 그렇습니다. 저출산을 맞이해가지고 참 위기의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위기의 도시를 먹을 것이 있으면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것을 저희 시장님이 동분서주하고 있는 걸 제가 여러 채널로 듣고 있습니다. <laughs> 듣고 보고 이러고 있습니다. 우리 관촉사 많은 변모를 했습니다. 예? 이 많은 변모를 하기까지는 오인환 도의원님이나 시의회 의장님이나 김형도 전 도의원님이나 시장님 뭐 말할 것 없이 정말로 협조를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의 격려의 말과 당부의 말씀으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정말로 고맙습니다. 파이팅! 마하대법왕이여 무다여 무장이로다. 본래비 조백이로되 수처형 청황이로다. 나 무아미 타버려.
크고 크신 법왕이시고 부처님이시여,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으시도다. 본래 검지도 않고 희지도 않지만 인연에 따라 천황으로 나투시도다. 부처님께서 사바세계에 오시면 참으로 만나기 어려운 희유한 일이로다. 사바세계의 지혜의 광명을 비춰주신 경화스러운 일입니다. 모든 중생에게 본래 부족한 여래의 지혜의 덕상을 활용하여 부처의 삶, 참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대립과 갈등을 화합으로 치유하고 탐욕과 무진을 청정으로서 다스리며 중생의 행복을 위해서는 바라밀을 실천을 권장하셨습니다. 모두에게 부족한 지혜의 덕상을 인정하시고 활용하면은 넉넉하고 원만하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화합으로서 살아가면은 곳곳이 물이 바다로 모이듯이 모든 이들이 하나로 모여서 동체 대비를 실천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청정한 삶은 불안과 공포가 소멸되고 또한 대립과 갈등이 치유되며 모두가 신뢰하여 한 몸이 되게 하며 바라밀 실천은 위기를 기회로 활용하고 삶의 터전을 넓히는 최고의 방편입니다. 이러한 최상의 삶을 보여주시기 위해 부처님께서는 이 사바세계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떠한 현상에도 속지 않고 한 중생도 외면하지 않는 대지혜인이 되고 대자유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찬탄하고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68년 부처님 오신 날 꿈이 이루어지는 절 관촉사.
봉축 법어를 해주신 탄호 혜광 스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본사서가무니불 서가무니 서무니불
관불의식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탄생하셨을 때 제석천왕과 대범천왕이 각각의
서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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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무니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BS.